일단이는 이거 운성을 먹고 만듭시다. 아니면 항구 가서 바로 자웅일대검이랑 같이 뽑아야 되고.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항구 내려가죠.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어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아유, 아드리아나. 아유, 정신이 혼미하지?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이쪽입니다.
아, 아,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쪽입니다.
용도야. 용도. 아, 잠깐만. 좀 아쉬운데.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아니, 그냥 도망갔네요. 아, 치명 땄으면 잡았는데 아깝다.
보잘것없는 재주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
아쉽네. 공도 빗나간 게 좀 치명적이었고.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내가 좀 못해가지고 뭐라 할 말은 없다. 공 빗나간 게 너무 엄이었어. 공이 빗나갈 수가 없는 각에서 내가 섰는데 이거를 빗맞추네. 그냥 레전드.
배가 들어올 일은 없겠네요.
뭐야, 제가 다 남는 거 봐. 이게 한 방에 안 떴네. 일단은 자웅일대원 갑시다. 자웅일대원 가면 이제 강하겠죠.
지나칠 뻔했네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제압하겠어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제압하겠어요.
진짜 개심하다.
이쪽입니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잘 가고 퇴근하고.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와우, 실비실비하잖아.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운명의 끝은 죽음.
지나칠 뻔했네요.
이 실비아 이 친구 상남자네요? 아니, 증폭 드론이네.
제법 무게가 있네요.
상남자네, 실비아가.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두 번째 운성 먹으러 갑시다.
뭘 만드는 걸 좋아하기는 했지만 제 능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저거 운성을 먹으면 뭐 갈만한 거 있나?
별 하나가 적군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미들리리아 뭐 와이가 먹을 틈.
빈틈투성이에요.
아, 맞네. 다 달팽 가면 되겠구나. 오케이, 달팽 가도록 합시다. 아, 돌멩이 버리지 말걸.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별 하나가 적군요.
빈틈투성이에요.
제법 무게가 있네요.
나와라 달팽. 사람 있네요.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빈틈투성이에요. 이쪽 잠시 집중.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마지막
별이 혜성이 뜨는군요.
나이스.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왜 이렇게 루트가, 내 루트가 많이 보이지?
그새 별들이 많이 사라졌네요.
뭘 만드는 걸 좋아하기는 했지만 제 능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아, 내 루트가 아니구나, 이거는. 아, 이건 스증 아수라니. 나는 쿨감 아수라고. 요새 스증 스킬 많이 보이네요.
이쪽입니다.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나랑 내부장이 루미아섬에 독을 뿌렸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아, 좀 아픈데? 따라가지 말아야겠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아, 저게 좀 죽어봐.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쪽입니다.
60포인트인데 이거 미슬 주문해서 저희 미뚝 가도록 합시다.
의료 설비는 제대로 갖춰져 있을지 모르겠네요.
안녕? 다른 매그네. 아니, 매그 왜 이렇게 많죠, 여기? 아니, 매그 왜 이렇게 많지? 아, 얘 좀 이상해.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의사 선생님은 없을 것 같네요.
그게 무슨 소리지?
이쪽입니다.
이거 안 되겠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건 내가 죽겠다.
이쪽입니다.
<laughs>
잠시 집중.
미친 병력 쿨감 매그, 씨.
제 검을 받아주세요.
아, 잠깐만. 병력 쿨감 매그. 아, 어지럽네. 벽궁 쿨이 몇 초야, 저거. 여기 오메가 떨어지거든? 네, 먹으러 가자. 쇼가놈이다. 잠깐만, 쇼 저거 잡을 수 있나? 150스택인데.
마침 약품이 필요했는데 잘 되었네요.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야, 아픈데? 아픈데? 아, 나 죽겠는데, 나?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켜요. 이제 됐죠? 벗어날 생각은 별 하나가 적군요.
일단 이거를 잡고, 이속은 내가 진짜 빠르니까, 아, 잡을 수 있어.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이제 됐죠?
이쪽입니다.
궁 있나?
켜요.
없지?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어우, 야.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맛있구만.
의사 선생님은 없을 것 같네요.
누가 먹었니? 설마 쇼우냐? 와, 쇼우가 먹었네? 이거 따라갑시다.
이쪽입니다.
쇼우 궁 샀을 거거든?
잠시 집중. 조금 추워진 것 같은데 착각이겠죠?
나쁜 추노 합시다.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입맛 딱 봐도 궁 썼어, 이거. 입맛 딱 봐도 궁 썼어. 지금 안 싸워주는 거 보니까 무조건 궁 썼어.
이쪽입니다.
계속 따라갑시다. 이속은 제가 압도적으로 빨라요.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니, 쇼우야, 너는 뭐 도망가고 싶겠지. 도망가는 거 몸으로 틀어막고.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집중. 빈틈투성이에요.
잡았다. 어이, 궁 없으면 퇴근해야지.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의사 선생님은 없을 것 같네요.
궁이 없으면 퇴근을 해야겠지. 이거 용도 빼고 펜자 씁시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팔은 그냥 오토 한 줄 둘러버릴까요, 그냥?
이쪽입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아니면 더 좋은 생각이 있는데.
조금 추워진 것 같은데 착각이겠죠?
아, 그래. 간장막야 나쁘지 않지. 하지만 그 전에 위클라인을 먹도록 합시다.
뭘 만드는 걸 좋아하기는 했지만
별 하나가 적군요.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되겠어? 일단 나가 임마. 너는 퀴버나 내놔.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조심하세요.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조심하세요.
많이 따끔할 거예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잠시 집중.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잠깐만. 퀴버를 쓰고 일단 퀴버를 씁시다. 일단 퀴버를 쓰자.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아야가 뭐가 더 있던가 이 친구.
덕분에 살았습니다.
아니, 와드 왜 이렇게 많아? 이마 와드 왜 이렇게 많냐? 이거
지나칠 뻔했네요.
아니야. 이거 우리 프로미넌스 가자. 우리 프로미넌스 가자. 프로미넌스. 유키는 프로미넌스 갈만하지.
유키는 프로미넌스를 갈만하지.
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
바로 쿨감 40%.
빈틈투성이에요.
EWE 딱 가네.
이쪽입니다.
이게 진짜 하이브리드지.
여기서 칼을 휘둘러도 되는 걸까요?
쿨감 충분해서 혹시나 나중에 천보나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찾았다. 이속 4.23.
이쪽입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일 살벌할 텐데.
이쪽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세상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조심하세요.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아, 그러게요. 피해 바위 없는 건 좀 아쉽기는 하네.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아씨.
망자에 대한 예의를 지키도록 하죠.
뭐야. 이럴 줄 알았으면 오토암즈 만들었지. 아이, 뭐야 이게. 히노아 영 아쉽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칼을 휘둘러도 되는 걸까요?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여기까지. 잠시 집중.
한번 따라가 볼까요? 따라가보자 하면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미슬릴.
이쪽입니다.
미슬릴 갖다 버려. 아니야.
빈틈투성이에요.
아니, 미슬릴 왜 버려, 이 멍청아.
잠시 여유를 가져도 되겠어요.
엠마 잠수네. 엠마 잠수네.
조금 추워진 것 같은데 착각이겠죠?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머리! 잠시 집중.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쪽입니다.
내가 좀 상성이 안 좋은데 이 맵에서는.
제 검을 받아주세요. 빈틈투성이에요.
아, 버건디구나 너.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에이?
전쟁의 신이 함께하는군요.
나이스.
전쟁의 신이 함께하는군요.
아, 맞다, 엠마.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아, 엠마 깜빡했네.
여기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얼른 얼른 게임 끝나기 전에 엠마 잡고 끝냅시다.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먹을래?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선시야.
<laughs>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홉 번째 하우스 태양.
오케이, GG.
우리는 한 단계 더 나아갈 거예요.
아, 생각 못하는 줄 알았네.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엠마가 방금 4레벨 아니었어?
오늘 더 이상 검의 피를
아, 엠마 방금 4레벨 아니었어? 나한테 맞으면서 6레벨 찍은 건가? 아니, 이거 6레벨이었나? 맞지. 맞지. 아, 4레벨인데 그래, 나한테 맞으면서 갑자기 6레벨이 됐더라고. 일단은 루트는, 아니, 제가 좀 템을 많이 주작을 하기는 했는데, 4미슬릴 키노아 좀 주작을 하기는 했는데, 루트는 괜찮은 듯? 이거 진짜 세네. 쿨감 30%라서 스노도 괜찮고 마딜도 엄청나게 세.